게임 방송 자유하. 오늘은 그 유린 저가 유릴님한테 영상을 남겨줬는데 그 무슨 영상이었냐면 카톡으로 이상한 애 보내는 애 8살이라고 거짓말 치는 애 참교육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카트를 붙자고 해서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슨 말 원하십니까? 오케이, 고가 확인. 저 간단하게 퍼플 미티어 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키가 작은데 솔라를 타네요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출구 쓰는 법 알죠? 동시에. 그렇지. 좀 동시에. 잠깐만. 아, 잠깐. 조작키가 마음에 안 들어. 아, 잠깐만. 조작키 바꿀 동안 제가 이길 것 같은데? 오케이. 어디서 봉쇄를 하려고. 이렇게 카톡으로 이상한 애 보내는 애는 참교육해야 돼요. 알겠죠? 야, 이놈 스탑하는 거 보소. 스탑. 동시에. 아니, 이 못하네.
그래도 8살 치고는 좀 하는 것 같긴 한데 8살 아니거든요. 예? 8살 애가 이렇게 까불 애가 없어. 웅쉐? <laughs> 응, 못해. 동시에 각. 동시에. 동시에. 오, 꽤 하는데? 오, 스탑 못하네, 이 친구. 아, 잠깐만. 어, 뭐야. 잠깐만. 안 봐주고 가겠습니다. 가지고 놀기 좋은 친구인데. 어, 봉쇄. 오, 뭔가 이상하게 봉쇄. 진짜 실력 간다고? 잠깐만요. 저 병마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친구 8살 치고, 아니 8살이래. 아, 계속 8살이라고 해요. 아, 제가 머릿속에 8살을 넣어놨네. 인코스 와라. 아. 아우. 동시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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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시에. 아야! 동시에. 아야, 아야, 아, 떨어졌다! 아, 인코스 최대한 파야겠다. 안 돼! 또 떨어졌어! <laughs> 아! 인코스 엄청 세게 타야 돼, 이건. 간다. 그렇지. 아! 여기에서 인코스? 안 돼! 많이 실수했다. 간다! 드래프트! 아, 잠깐만! 봉쇄. 아니요, 봉쇄. 봉쇄. 어? 그거. 아까 박수 친 거 우리 형이 한 겁니다. 오해하면 접니다. 아, 무슨 맵을 할까요? 아, 그럼 약간 그럴싸한 거. 그치, 월드 뉴 다운힐. 아, 이거 영카타도 이기겠는데? 아, 안 짜증, 자존심 안 상하게 그냥 봉쇄. 봉쇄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그렇지. 봉쇄.
붕실, 아. 아! 쟤? 야, 쟤 근데 지름길 어떻게 탔냐? 나한테 분명히 박았는데. 어우야! 뭐하냐, 쟤? 아, 까비! 아. 아! 어, 뭐야? 아, 너무 와졌네, 이거. 5판 3선승이라고 했기 때문에 저 친구가 지금 이제 1승 한 거죠? 한 판 더 져주고 그 다음에 깔끔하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공중이 졌는데? 빨리 좀. 아, 시간 다 간다. 아, 진짜 이 친구. 시간, 어. 아, 그냥 유튜브 각을 위해서 지금 끝내달라고요? 아, 이러면 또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. 잠시만 기다릴게요. 너, 뭐 하고 있냐? 어떻게 빨리 와, 빨랑 와, 빨랑 와.
말라. 와, 그치. 아우, 또 부딪히네. 이놈 봐봐. 아, 이놈 뭐하냐? 뭐하냐, 뭐하냐. 꺾고. 아야. 이분, 이 친구한테 미안한데, 유튜브 각은 뽑아준 거 고맙다. 하긴 요즘 찍을 거 없긴 했는데, 진짜. 요즘에 약간, 저가, 요즘에는 저가 게임 방송 안 하고 다른 영상 찍을 때가 좀 있었어요. 그만큼 제가 찍을 영상이 없었거든요? 그런데 이 친구가 유튜브 각을 도와주네. 유리를 구독해주시고, 유리를 영상에 보시면 이 친구를 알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이렇게 했거든. 아니, 걔가 저번에 그렇게 했거든요. 이거 저가 이기면 정체를 알려준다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좀 이따 알려준다고 하네요. 어? 어? 아, 봐줄게요. 자, 봐줬습니다. 나중에 유튜브 보면 댓글 달아주세요. 아, 재밌었어요. 자, 이제 정체를 밝혀라. 잘못 쳤다.
진짜로 나이를 6살, 이름은? 근데 이 친구 에런 대리인 것 같은데? 장성김? 이번에 빌리지오나 이 친구랑 그냥 달려보겠습니다. 레디. 그렇지, 마지막으로 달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 정말 고생했습니다. 제가 사실 그 카톡에서 말한 거 다 거짓말이에요. 제가 처음 보는 사람한테 원래 그러진 않거든요. 살짝 유튜브 각을 신경 써서 그런 겁니다. 그렇지. 자, 뒤에 따라갈게요. 야, 부스터 끊기면 안 돼. 그냥 달려야지. 야, 인코스 둘 다 잘 타네. 1분 10초 안 들어. 그렇지. 자, 이제 유바. 게임 방송.